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는 전문적인 안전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사 년 국내에서 최초로 설립된 학과입니다. 우리 안전공학과는 산업활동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국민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고의 원인을 분석하고 이를 예방 및 대응하는 데 필요한 전문적인 과학과 공학 기술을 교육합니다. 또한 빅데이터와 이차전지, 에이아이 등과 같은 첨단 기술과 결합된 새로운 안전 분야에서 다양한 융합 및 특성화 교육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산업 현장과 결합된 공모전과 경진대회, 인턴십 등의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실무 역량을 높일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발전과 함께 인간의 생명에 대한 가치, 누구나 사고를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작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누구든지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과거, 현재, 미래를 살아가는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며, 안전공학은 안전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문입니다. 안전공학과의 교육 목표는 안전 분야에서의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 창조적 설계 능력 및 국제화 역량을 갖춘 전문가, 조직 사회에서 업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안전공학과를 졸업하면 법적인 안전관리자의 자격을 가지도록 법내 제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전과 관련된 여러 학문 분야의 전공 지식과 실무 역량을 모두 습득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안전공학과만의 강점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재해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인간 심리, 보건, 소방 분야 등 일상생활과 관련된 학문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통계자료와 컴퓨터 시뮬레이션 등을 활용한 교과목이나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컴퓨터를 잘 다루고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 학년 때는 물리나 화학 등의 기초적인 공학을 배우고 이 학년 때 전공 기초 학문을 배운 후 삼, 사 학년 때 인간, 시스템, 전기, 건설, 기계, 화학, 소방 등 다양한 분야의 전공 심화 과목을 통해 이론과 실무를 배우게 됩니다. 안전공학과에서는 현장 실무를 중요시하며 다양한 실습 과목과 인턴십, 산업 현장과 결합된 공모전 활동을 통해 실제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뉴스에서 안전관리 미흡으로 인한 사건 사고를 많이 접하면서 이러한 사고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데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의미 있는 학문을 배우고 안전공학의 미래 전망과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전공학과 중 충북대학교를 지원한 이유는 안전 전문 인력 양성을 목적으로 정규 대학 과정을 국내 최초로 설립된 학과이고 여러 학문 분야의 지식을 접하고 넓은 취업 분야로 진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전공학과에서는 소모임 활동, 멘토멘티 프로그램을 통해 선후배 사이의 친목을 다지고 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며 학과 생활을 신입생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경진대회를 참가하거나 학부 연구생, 학습 동아리, 협력 기업의 인턴십, 현장 견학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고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결정하고 체계적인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학과 맞춤형 진로 설계, 취업 역량 강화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 일공학번 정민재입니다. 졸업 후 첫 직장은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에 취업하였고 엘지전자 평택사업장을 거쳐 현재는 삼성전자 수원사업장의 안전관리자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자라는 직업은 사업주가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 준수해야 할 산업안전보건법 등 안전 관련 법규를 이행할 수 있도록 지도 조언하는 역할을 말합니다. 안전관리자는 다양한 분야로 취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전자 및 반도체, 화학, 자동차, 제조업, 중공업, 조선업, 건설업, 국책연구소, 공기업 등 다양한 안전관리 분야가 있습니다. 특히 국내 대기업 등 해외 법인을 운영하는 기업체에서는 해외 법인의 건설 제조를 위한 안전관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해외 현장 또는 공장의 안전관리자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충북대 안전공학과는 안전에 대한 관심과 의지만 있다면 원하는 분야의 안전관리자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재직 중인 졸업생입니다. 최근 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고 이에 따라 기업 및 국가기관에서 안전 분야 전문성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발맞춰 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에서는 학과 커리큘럼을 거치면서 산업안전에 관한 전문 지식을 쌓고 교수님들의 지원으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공 지식과 경험을 통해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 및 국가기관에서 안전을 책임지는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으며 전자 및 반도체, 석유화학, 자동차 및 제조업, 건설업, 중공업, 공공기관, 연구소 등 폭넓게 진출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물리, 화학, 수학 등의 과목을 공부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안전 관련 체험, 뉴스 검색으로 안전, 재해, 재난 등 최신 뉴스를 검색해보고 최신 정보와 분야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에 대한 이해와 기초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과 공모전 활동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실제로 읽었던 도서 중 추천하고 싶은 책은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는 행동심리학 관련 도서와 안전한국입니다. 이러한 책들은 안전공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안전공학에 대한 깊은 관심과 열정이 있다면, 그리고 위험이나 사고에 대한 대처법이나 예방법에 관심이 많고 생명에 대한 존중과 소명의식이 있는 학생이라면 충북대학교 안전공학과에 꼭 오시면 좋겠습니다.